자네 시공하지 않겠나. 네, 시공의 도전자 퀘스트 사 주차까지 완료해서 받은 전리품 상자를 보겠습니다. 전리품 상자 열 개, 열 개 받았습니다. 히오스에서도 열 개 주고 오버워치에서도 열 개 줍니다. 자, 갑시다. <coughs> 네, 다음. 어! 아! 크레딧. 그렇죠? 백오십. 흰, 흰, 파, 흰. 어, 솜브라 스킨.
프로의 손에 맡기십시오.
장착. 자, 합시다. 오, 오. 핑크. 아, 메이. 네, 메이 감정 표현이죠. 오. 장착.
넌 자격 미달이.
눈 자격 미들이. <clears throat> 자, 다음. 우후후후후후. 예! 크레딧! 오백 크레딧 나왔네요.
아, 열받아.
좋아. 우후. 오, 디바. 어, 줄기다. 오케이, 다음. 와우. 파파, 핑파 처음 보는 조합. 하지만 플레이한 캐릭터에서는 하나도 안 나왔군요. 자, 다음. 야! 크레딧, 백오십 크레딧. 다 이미 있는 거네요. 합시다. 우후, 흰, 파흰. 오예, 바스티온 이거 최근에 얻은 건데 또 나왔네. 오, 이거 괜찮다. 자, 마지막인 것 같군요. 한 개 남았습니다. 예, 흰, 흰, 파흰.
참 민망하군요.
네, 오늘 수확은, 오늘 수익은 크레딧, 네, 전설 크레딧 하나 딱 나왔네요. 요즘 모르겠는데 한 몇백 크레딧 벌었습니다. 바스티온 관련된 거는 안 나왔죠? 중복밖에. 자, 여러분 모두 시공하십시오. 아, 물론 시공의 도전자 퀘스트 일, 이, 삼 주차를 다 깨지 않으셨으면은 얻을 수 없습니다. 그 점은 유의하시고, 아무튼 시공은 좋습니다. 시공 좋아. 자, 고맙습니다. 바이바이.